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대표 정보카페 검단신도시 연구소에 들어왔습니다. 통암 민원연구소 민원연구동 힐스테이트 신검단 센트럴 드디어 매물 나왔네요. 헌신적인 오렌지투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몇 달째 매물 한 건도 없었는데 시월 삼십일일자로 첫 매물 올라왔습니다. 어, 네이버 페이 부동산에서 부동산에 올라왔는데요. 어, 지도를 보니까 어, 신검단 센트럴 아파트가 많네요. 어, 구억에 올라왔습니다. 구억. 팔사인데 힐스테이트 신검단 센트럴 매매가 구억. 어, 사이공칠동 매매 구억. 고층 이십오 층 남동향 이십오 층인데요. 어, 시월 삼십일일 어제부로 올라온 매물입니다. 딱 한 집 올라왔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매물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어서 저가 급매물들이 다 소화되고 검신도 서울 역세권에 맞게 가격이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검단의 모든 아파트들이 앞으로 쭉쭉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다같이 상승세에 이어가서 검단이 더 활기찬 지역이 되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이십칠년 오월 삼십일일 이후 잔금이네요. 크크. 날짜 참 저걸 올린 중개사도 뭔 생각인지. 한참 불장이었을 때 김포 걸포 매자 삼십사 평이 십이억까지 갔었죠. 검단도 입지나 발전 속도를 보면 그 이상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전매가 풀리는 건가요? 힐스는 전세도 아예 안 보이던데 실거주 걸려있나요? 전매 제한은 애초에 입주하면서부터 삼 년차라 없었습니다. 다만 아무도 안 팔려 해서 매물이 없었을 뿐. 전세도 다 나갔습니다. 입주장 땐 백 개 정도 있었어요. 현실적으로 일 년 육 개월 후 잔금이 가능한가? 중개회사가 아무 생각이 없네.
음, 조건 저는 좋아 보이는데요. 가격 조금 조정해서 팔 점 오억 정도로 잡으면 팔천오백만 원 계약금 받고 중도금 일억 정도 박아서 배액 상환 못하게 만든 상태로 있으면 재산세도 안 내고 종부세도 안 내는 상태로 이 주택 투자가 가능한 물건인데요. 아, 그건 생각 못했네요. 실전 고수님한테 하나 배워갑니다. 와, 신검단 국평 바로 구억부터 불러버리네요. 신검단 패기 지린다. 크. 호가라고는 하지만 아라역도 이 정도 금액의 폐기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의 호가는 내일의 실거래가 됩니다. 아라역 대장들도 이제 가격 다 올라와 있어요. 매물이 한 개뿐이라 못해도 일주일, 길어도 한 달 안에 무조건 팔릴 듯이요. 근데 잔금일이 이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이라 그러게요. 요즘 단속 심해서 다운 거래는 할 수 없고 비과세 때문에 그런가 봐요. 네, 비과세 때문에 미래 가격으로 미리 올려놓은 것 같아요. 호호. 이 년 후 구억 좋네요. 저도 현재는 팔사 기준 칠 점 팔억에서 팔 점 이억 선이 적당하다고 보는 쪽이라 이 년 뒤면 그 정도 되겠네요. 그 사이 오 호선 확정되면 한 번 더 점프될 듯이요. 잘 아시네요. 최종가는 십억 선에 왔다 갔다 할 듯 싶습니다. 전면동이었으면 어필이 됐을 텐데 매물이 뒷동이라 팔릴까 궁금해지네요. 뒷동도 나름 학교 가깝고 뒤에 상가 건물이 많이 들어올 거라 당장은 아니더라도 팔리긴 할 것 같아요. 오히려 칠 초가 가까워서 매력적으로 보일 수도. 칠 동이면 단지 뷰가 어마어마할 겁니다. 검신도 위치 좋은 곳 십이억 이상 가야 될 텐데요. 검신은 가격이 저평가 드린 것 같아요. 증여나 지인 간 거래 아닌가요? 이십억 이상 갈 듯한데 이 가격에 파는 게 말이 안 되네요. 와, 이십억씩이나 될까요? 동탄 롯데캐슬만큼 오를 듯. 어, 좋은 말씀, 좋은 댓글 감사히 잘 봤습니다. 어, 이 년 후에 구억이면은 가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내놓으신 분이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든, 듭니다. 어, 이 년 후에 어떻게 될지, 계약금하고 중도금 받으면, 어, 이게 만약에 한 십, 십삼억 갔다 예를 들어서. 그래도 취소를 못합니다. 중도금을 일단 받으면은, 어, 해약을 못합니다. 어, 그 계약금만 받은 상태에서는 해약을 하면, 어, 계약금만큼 물어주면 됩니다. 근데 중도금 받으면 법적으로 해약을 못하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구억에 후년에, 어, 잔금 받는 걸로 구억. 어, 제 생각은, 어, 판단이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검단 신도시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선 과연 현실화 될까? 제부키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제부키입니다. 오늘은 정말 뜨거운 감자인 근호선, 바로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체 그게 되긴 되는 거냐? 왜 이렇게 맨날 싸우냐 말들이 많은데요. 저는 이 사업 결국 될 수밖에 없는 사업이라고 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요? 꽉 막힌 숨구멍 지옥철이 밀어올린 사업. 김포 골드라인 타보셨나요? 저는 몇 번 가봤다가 정말 숨이 턱 막힌다는 게 뭔지 실감했습니다. 이건 비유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혼잡도가 이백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말 그대로 사람을 싣는 게 아니라 쑤셔 넣는 수준이죠. 이건 그냥 불편하다의 영역이 아닙니다. 안전의 영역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안전사고와 사투를 벌이는 도시가 정상일까요? 김포는 이미 오십만 인구를 바라보는 대도시가 됐습니다. 이기 신도시를 만들면서 사람들을 이주시켰으면 당연히 그들이 발목 끼지 않게 교통대책을 세웠어야죠. 비유하자면 수십만 명이 사는 초고층 아파트를 지어놓고 엘리베이터를 딱 두 대만 놓은 셈, 셈입니다. 그마저도 두량짜리 꼬마 엘리베이터 골드라인으로요. 결국 오 호선 연장은 해야 한다의 당위성 문제가 아니라 이미 터져버린 교통 문제를 수습하는 차원의 사업이 된 겁니다. 어, 전철 사진도 올려주셨습니다. 이거는 오 호선, 어, 그 대광이 중재한 노선을 올려주셨습니다. 어, 이건 인천시안 같은데요. 어, 대광이 중재하는 아라역에서 신검단 중앙역. 어, 맞네요. 요, 요게, 요게, 요게 중간에 있는 게, 어, 그 인천시안이죠.
어, 이거는 제부키님의 블로그를 링크로 달아주셨습니다. 고수님들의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호선은 님 글대로 김포에 필요한 노선입니다. 참고로 오 호선은 콤팩트시티와 김골라 혼잡도 완화를 위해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정말 김포에게 시급하고 중요하다면 인천시안을 수용하면 빠르게 진행됩니다. 글쓴이의 예를 들면 아파트에 엘베가 부족해 삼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공간이 부족해서 엘베를 확충하는데도 한계가 있음. 그래서 고층 사람들이 추진해서 고층 전용 엘베를 추가 설치하려고 했는데 저층 사람들이 전층으로 안 하면 못하겠다고 함. 합의가 안되면 추가 설치가 할 수 없는 상황. 저층까지 하면 십 분 이상 기다리는 수준으로 떨어짐. 대출 이런 것 아닐까? 대충 이런 것 아닐까? 이런 말 같습니다. 그러면 계속 합의가 안 되어서 엘베 추가 설치 못하고 언제 될지도 기약이 없는 상태로 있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전층 운행하는 것으로 합의를 하고 빠르게 추가 설치하는 게 나을까요? 정말 급하고 중요하다면 합의해서 하루라도 빨리 엘베를 추가 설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수준이 참 시기의 문제일 뿐 이게 정말 큰 문제지만 언젠가는 꼭 되어야 하고 될 수밖에 없는 사업이라고 봅니다. 저도 오 호선 곧 들어오겠네. 애초에 왜 두량짜리 김골라를 넣어서 이 문제를 만드나. 어휴. 어, 이 말씀은 어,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미래에 이렇게 김포에 출퇴근 인원이 많을 줄 알았으면은 어, 두량짜리 김골라는 처음에 시작도 하지 않았겠죠. 근데 어, 모든 일이 그렇지만은 미래는 알 수 없는 거라 지나고 나서 보니까 지옥철이 된 거죠. 어, 그래서 어, 실수도 사람이 하지만은 해결도 사람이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서울 오 호선은 저도 어, 될 수밖에 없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포도 그렇게 시급하다고 말을 하는데 말처럼 시급해 보이진 않아요. 말과 행동이 다른 분들이 좀 있어서. 그리고 김골라는 정말 지하철도 아님.
저도 이것 때문에 어떻게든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 호선 연장역을 저렇게 많이 놓으면 장기에서 김포공항까지 가는 데만도 사십 분씩 걸리겠는데요. 그럼 저걸 누가 타고 다니나요? 출퇴근 시간에 일 분이라도 빨리 가려고 아무리 사람 많아도 환승역 통로가 있는 칸에 꾸역꾸역 모여 타는 게 우리 한국 사람인데, 저도 지금은 검단 살고 제 집 앞으로 오 호선이 들어가면 진짜 좋지만 오 호선 연장 목적의 일 순위가 김포 시민들이 교통난 해소라면 저들이 편의와 어려움을 더 들어주고 반영해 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분 제대로 알고 계시네요. Good. 너무 가셨네 이분. 사십 분이라뇨? 한 정거장에 칠 분 걸립니까? 보니까 길어봤자 이십 분 내외로 장기에서 김포공항 가겠구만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직결되면 장기에서 상암, 여의도도 삼십 분이라는 겁니다. 중장안으로 되면 검단에 고작 두 개 서는 거구만. 뭐가 이렇게 불만들이 많으신지. 돈도 같이 부담한다면서요. 왜들 그러세요? 검단 티제이랑 동급들이신 것 같아요. 하는 말씀들 보면 그를 욕할 게 아님. 지금 김골라도 장기에서 김포공항까지 이십이 분이에요. 근데 장기에서 김공까지 역도 더 생기고 오 호선에 방화역, 개화역까지 지나야 김공인데 어떻게 이십 분이 되나요? 정거장 수로는 대략적인 계산이었는데 님도 검색하는 노력이라도 좀 하십시오. 미리 이런 글 작성하기 전에요. 님 덕분에 노선도 검색하고 댓글 다는데 장기에서 김포까지 이십 분 내외라고 나옵니다. 장기 이후로도 정거장들이 이어져 있는 거 보면 이십오 분보다 짧을 수도 있겠네요. 두량짜리 김골라 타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량 이상 오 호선 타시겠습니까? 답 나온 거 아닌가요? 교통 분산 효과가 있겠죠. 인천시 요구안으로라면 컴팩트시티 출발역부터 열두 개잖아요. 저 위 그림에서는 김포공항역은 표시도 안 되어 있는 걸로 보여서 저 위에 표시된 역에 플러스 일 한 겁니다. 지금 김골라가 출발역 양촌까지 동일하게 포함해서 열 개입니다. 소요시간 삼십이 분이라고 나오고요. 그럼 두 개 역 추가하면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예상하는데 어려운 건가요?
김골라보다 얼마나 속도가 더 빠를지는 모르겠지만 감정, 원당, 아라, 김포 풍무지구 지나는 부분에서만 곡선 구간이 네 개나 나오니 그걸로 상, 상쇄된다고 치면 대략 사십 분 나오지 않을까요? 저런 모습이면 저건 검단이나 풍무지구 쪽 사람들밖에는 안 타고 다닐 것 같거든요. 제가 컴팩트시티에 들어가고 싶다가도 저런 오 호선 모습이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한강신도시에 사는 김포시민이면 저런 오 호선 타자고 건폐장 받고 기지창 받는 거 환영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무슨 짓을 해도 사십 분 안 나옵니다. 보세요. 방화에서 김공 사 분 중지안으로 장기역까지 역 팔 개잖아요. 저기 대략적인 시간도 나오네요. 길어봤자 삼십 분입니다. 끈질기시네요. 김포로 일자 연결하면 사업성도 안 나와서 하는 거더만요. 김골라 때문에 그냥 님들이나 티제이나 거기서 거기에요. 그 사람 욕할 게 아님. 이정거장 차이로 뭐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시간을 준다고 그렇게들 싸우는지 모르겠음. 어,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어, 만약에 김골라가 삼십 분 걸리는데 어, 서울 오 호선이 사십 분 걸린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어, 그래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매일 실신 환자 나오는 김골라 타느니 서울 오 호선 앉아서 가겠습니다. 김포에서 출발하니까 어, 역 좋은 데는 앉아서 가겠죠. 어, 그리고 못 앉더라도 어, 서서 가더라도 막 그렇게 어, 실신할 정도로 그렇게 위험한 김골라보다 오 호선 타고 어, 널널하게 갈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남자인데도 어, 김골라 안 타고 오 호선 되면 오 호선 타고 갈 겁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카페입니다. 아이고, 아름다운 내 집 갖기. 검단 신도시 이천삼십일 년 오 호선 준공 개통 국토부 밝힘. 나루 이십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심 달래기인지 어찌됐든 오 호선은 들어올 것 같네요. 이천삼십일 년 준공 개통이라니 검단 신도시 일 단계 연식이 십 년이 태 되기 전에 오 호선을 탈 수 있을 것, 탈 수 있겠네요.
어, 요, 이거는 한국경제에서 나온 어, 뉴스인데요. 서울까지 이십 분 천지개벽, 한강 하저터널도 뚫린다. 들썩 집코노미 집집폭포. 서울 경기 서부권의 대표적인 신도시인 김포 한강 신도시와 인천 검단 신도시가 대대적인 교통망 확충 점점점 이렇게 어, 네이버 뉴스 네이버컴. 댓글을 보겠습니다. 풍무 호반 서밋 쪽 광고 기사네요. 영양가 제로. 아파트 광고 기사입니다. 아쉽게도 마지막에 신뢰감이 확 떨어지네요. 저도요. 호호. 맨날 희망 고문만 우. 광고 기사입니다. 분양 홍보 기사는 진짜 잘 모르는 분들에게는 사기 분양 수준. 뭐야 이건. 매립지 피해 보상 삼 단계, 교통대책 대기업 유치 조건 원당 사거리역. 대단하군요. 호. 뭔 얘기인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링크로. 한국경제, 어, 한국경제신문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서울까지 이십 분 천지개벽, 한강 하저터널도 뚫린다. 들썩 집코노미 집집폭포. 안정락 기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올라온 뉴스 기사입니다. 프리미엄 콘텐츠 집코노미 집집폭포. 고속도로 해저터널까지 개통. 교통난 고질병 해소 전망. 김포 풍무역 일대 수혜지로 내년까지 약 칠천 가구 공급. 경기 서부권 대표적인 신도시인 김포 한강신도시와 인천 검단 신도시가 대대적인 교통망 확충으로 생활 편의성이 크게 높아질 것이란 기대가 나온다. 광역철도망 신설 및 연장, 고속도로와 하저터널 개통, 대중교통 개선 등이 맞물리며 고질적인 교통 문제가 점차 해소될 것이란 전망이다. 이들 신도시 지역뿐만 아니라 최근 개발 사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김포 풍무역 일대 등도 수혜지로 꼽히고 있다. 어, 이거는 하저터널을 건설하고 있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두 배 더 안전하게, 안전하고 스마트한 지하고속도로 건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김포 파주 이공구 한강터널.
어, 그리고 집, 김포에서 서울까지 이십, 삼십 분대, 이게 무슨 얘기인가 그랬더니 이거 서부권 광역철도 얘기입니다. 예, 청량리까지 논스톱으로 어, 환승 없이 청량리까지 김포에서 간다고 합니다. 서울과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프로젝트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사업이다. 경기 김포 장기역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구간을 잇는 구간이다. 지난 칠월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서 일대 교통 편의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어, 아마 어, 검단 신도시는 앞으로도 지금 이제 호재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호재가 이어질 거로 보고요. 어, 지금 제가 모르는 호재도 굉장히 많이 지금 줄을 서 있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어, 앞으로 검단 신도시에 호재가 뭐뭐가 있는지 어, 차차 조금씩 조금씩 어, 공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